야, 나 혀가 내 입에 넣어줄 줄 알았다. 아.
홍어 심장.
소금, 소금.
아, 소감 찍어야 어.
예, 예.
여름철 민어는 보약이죠.
네. 저 맹장하고 짠 한번 해도 괜찮습니까?
어, 이거 당연하죠. 왜 같이 하신데?
아유, 영광입니다.
어, 저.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도도하답니다. 아, 운이네. 참치 운입니다.
아, 이래 먹어야 되네.
와.
오늘 민어로 준비했습니다.
야, 민어네, 민어. 아, 랍스타 참치.
랍스타하고 참치고
랍스타까지. 와. 음.
아 이거 불에
민어 불에랑 알이랑.
네.
꼭지라고요.
완전 전라도
아, 스시가 나오네요.
여섯, 일곱, 여덟, 여덟 피인데 이게 하, 진짜 한 마리의 물고기 같아.
음.
민어전입니다.
와, 전까지 나오네.
와. 오늘 민어에 그냥 아 대표님 대표님 우와
우와.
솔잎에다가 이거 숙성하는 거, 예.
솔잎 아,
솔잎에다가
오.
향까지.
어. 한 7개월 예, 냉장 숙성을 한 거고, 이 홍어 애고,
음.
음
이거는 홍어 대창, 이 홍어 신장, 예, 이 홍어 한 마리가 다 있어.
음. 와.
이야
와.
어, 하나 들어줘요.
이거 홍, 홍어입니다.
어우 연한 딱 떨.
기름에 확 찍어 드셔야 돼요. 그냥 아이스크림처럼 착 녹죠.
와 웃음밖에 안 나요.
그 알고 녹아버리네.
옥동 파스타.
아, 입이 호강하고 있습니다, 진짜. 와.
옥돔을 올려갖고 파스타를 일식화 만든 거예요.
와.
약간의 그는 어, 짙은 맛을 짙은 색깔 내는 거는.
흑마늘 있네. 우와, 심장. 민어 솥밥입니다.
예.
민어입니다, 민어. 민어 전도 올라갔네요.
새로운 진짜 음식을 오늘 많이 좀 접했다.
정말 맛있는 음식 감사합니다.